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하루도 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또 씨젠 살펴볼 건데요. 어, 씨젠 오늘 좀 많이 눌리다가 막판에 그래도 조금 들어올리면서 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최근에는 어, 크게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주총 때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이슈가 좀 터져주면서 위로, 박스권 위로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에는 어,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어제 이제 영상을 제가 올리니까 어, 제 영상에 있어서 이제 조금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분이 계셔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씨젠이 이제 저 영상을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삼십만 원 이상 갈 거라는 생각으로 지금 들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어제 말했던 이제 내용 중에서 수급적인 부분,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급이라든지 지금 모습에 대해서는 좋지 않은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요. 거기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어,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과거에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메디아나라는 종목을 올리면서 여기 보시면 어, 삼 주 전에 이제 메디아나라는 종목을 올려드리면서 제가 관심 종목 중에 하나 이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제가 이제 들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이거 씨젠이랑 비슷한 점이 너무 많다라고 얘기를 그 당시 때 했었던 이유가 어떤 게 있었냐면요. 어, 보시면 이거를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어요. 어, 외인들, 결론적으로 어쩔 수 없습니다. 기관과 개인은 어차피 국내에서 발생하는 돈이고요. 외국인의 자금 유입이 사실은 어, 주식을 끌어올리는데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는 사실은 사실은 그게 팩트입니다. 팩트인데 씨젠 같은 경우도 여러분이 보시는 것과 같이 주가는 떨어졌지만 외국인의 비중이 지금 높은 편이죠. 어, 단기적으로 좀 떨어지긴 했지만 어제 제가 단기적으로는 좋지 않은 모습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어, 아, 비중이, 외국인 비중이 높을 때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져 있었고, 그와 반대로 외국인 비중이 없어졌을 때 이제 주가가 어, 많이 이제 올라가면서 이때 아마 개인들이 많이 이제 진입을 하면서 물렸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이렇게 크로스 되면서 지금 외국인 비중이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 조금 기다려보고 장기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어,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 메디아나라는 종목을 그때 말씀을 드렸던 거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똑같은 모습, 씨젠이랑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 드렸고 메디아나 일 차 진입 이런 이유에서 저는 하겠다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현재 메디아나가 제가 추천하고 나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메디아나 차트거든요. 제가 그때 추천했던 날짜가 한 요 정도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지금 그 이후로 사십 퍼센트까지 올랐고요. 시외에서도 지금 삼 퍼센트 이상 올라, 오르고 있다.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거의 뭐 씨젠이랑 비슷하고요. 이미 깨졌다라고 생각하는 게, 어, 계속적으로 이렇게 금방 회복합니다. 회복하려면. 씨젠 같은 경우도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과 같이 차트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많이 눌린 상태입니다. 그죠? 그런데 어, 주총이라든지 어떤 특정한 이슈가 터져줬을 때 올라가면 또 금방 올라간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재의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우리가 주총 때 우리가 기대했던 어떤 그런 이슈들이 터져줘서 최소한 이 상단 박스권 안에는 진입을 하는 게 장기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고, 이 밑에서 이제 흐지부지 한다면 장기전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 힘든 시간을 보내지 않을까, 어, 이런 우려의 말씀을, 어, 드렸던 부분, 그래서 오해의, 어, 소지가 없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비중이 사실 엄청납니다. 여러분 뭐 저보다 많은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비중 나중에 공개를 하겠지만, 어, 억대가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저 또한 이제 당연히 이제 씨젠이 가, 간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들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너무, 어, 혹시 오해하지 마시고 <laughs> 어제 댓글 보다가 저도 좀 사실 좀 웃었, 웃긴 댓글이 조금 보여가지고, 어, 그렇게 어, 오해하지 말라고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리려고, 어, 말씀을 드렸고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좋지 않은 모습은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어, 드리고 있다. 여기 보시면 최근에 계속적으로 이제 개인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개인이 결론적으로 이 수급은 단기성 이제 주총에 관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주총의 기대감에 찬 이제 수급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게 뭐 장기로 계속 갈 것 같은 그런 수급으로는 보여지지 않고요. 그 외인들이 최근에 좀 빠지고 있죠. 하지만 이제 어제 뭐 댓글에 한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전체적인 비중은 아까 제가 이거 보여드렸죠. 어, 비중은 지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어, 사실 뭐 단기적으로는 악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수급은 사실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만 들어왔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어, 매도를 치면서, 어, 수급적인 모습에서는 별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 개인적인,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오늘 어제 제가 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공매도 그리고 고점에서 이제 여론 조작 의혹에 대해서는 씨젠 측에서는 이제 사실 무근이라고, 어, 밝혔습니다. 이게 뭐 정확하게 조사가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씨젠 관계자는 현재 해당 단체에서 주장하는 내용은 이번에 이슈가 되기 전부터 해당 단체가 주장하고 있는 이야기나 내부적 확인 결과 사실 무근이며 기업은 물론 대주주와 특수관계인의 명예를 훼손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얘기를 했다. 즉 씨젠 측에서 얘기하기로는 이 씨젠 주주연합회에서 주장하는 의견이, 어, 맞지 않다라고 뭐 결-, 잠정 결론을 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씨젠 지금 신제품을 출시를 하고 있고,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일월, 이월 달에 이제 수출량이 줄어든 이유는 이전 오리지널 코로나 그 진단키트 말고 이제 새로운 신제품에 대한 이제 출시 준비를 위해서 이제 좀 줄어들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분기 실적이 과연 이 신제품에 반영을 할 건지 우리가 지켜봐야 됩니다. 무조건 기대감으로 백 퍼센트 될 거야 라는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은 있어요. 그 세계 최초 이제 출시가 됐고 유럽 수출, 어, 추진하고 있고요. 네 시간 내에 감염 여부 확인 가능한 바이러스 종류도 알 수 있는, 심지어 타액으로 이용 가능한 검사법도 지금 개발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 변이 바이러스를 잡는다라는 이제 신제품 올플렉스 튜브 하나에 담긴 검체로 열 개 유전자를 한 번에 검사를 할 수 있는, 어, 제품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이달, 이달이면 삼월이죠. 유럽에서 씨이 인증을 획득한 뒤에 이제 수출에 나설 계획인데, 이게 얼마만큼의 이제 매출을 달성할지 우리가 이제 관세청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할, 어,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인, 진단키트는 영국, 남아공, 브라질, 일본 뭐 이런 여러 가지 변이 바이러스를 모두 잡아낼 수 있고, 기존 유전자 피씨알 방식 진단키트는 네 개 정도를 동시에 진단하는 게 일반적이었다면 현재 이 신제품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침으로도 이제 검사가 가능하다. 씨젠은 이번 진단키트 개발로 변이 발-, 관련 진단키트에서만 두 개 제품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변이 관련 진단키트가 지금 두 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신제품이 얼마나 시장에서 큰 영향을 끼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지켜봐야 된다. 결론적으로 실적입니다. 실적. 아까 메디아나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사실 실적이 창립 이래 최고로 좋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저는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결론적으로 갈놈은 간다, 실적 따라 간다 라는 게, 어, 제가 주식하면서 느꼈던 점이고요. 자, 백신 등장하자마자 꺾인 K 진단키트 신사기업을, 신사업을 찾는다. 자, 이런 뉴스가 떴는데 결론적으로는 어, 좀 슬픈 얘기지만 진단키트로 계속적으로 우리가 우려 먹을 수는 없습니다. 이게 무슨 곰탕도 아니고 우리는, 어, 이거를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자꾸 주총 주총 하는 이유가 주총에서 우리가 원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죠. 무증이라든지 과거에 무증했었죠, 씨젠. 그리고 엠앤에이. 엠앤에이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이슈화가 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엠앤에이가 될지도 사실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허접한 뭐 기업 어떤 거 아무 때나 잡아놓고 엠앤에이를 하게 되면 미래에 대한, 어, 우리가 기대치가 반영 안 되기 때문에, 어, 어떤 엠앤에이를 할지도 사실은, 어, 좀 중요한 부분이고요. 코스피 이전도 이제 아마, 어, 주총에서 어떤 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셀트리온이 코스닥에 있다가 코스피 넘어가면서 거의 백 배 이상, 어, 주가를 띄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로 넘어가는 거는 결론적으로 호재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단기적으로 우리가 지켜봐야 될, 어, 재료가 많기 때문에 제가 두 달, 세 달은 꼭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고요.
자, 그리고 자, 백신 접종에도 전 세계 확진자가 현재 증가하고 있고, 어찌됐든 진단키트를 어, 수출하고 있는 이 씨젠이라는 회사의 어, 모멘텀이 아직까지는 어, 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기존 진단으로도, 진단키트로도 어, 실적에 대한 어, 우려가 아직까지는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유럽 코로나 삼 차 확산 우려에 따라서 미국도 확진자가 어, 다시 증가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지금 어쨌든 이 씨젠이 가지고 있는 이 신제품이 과연 시장에서 어, 진두지휘를 하면서 또 독점적으로 나갈지, 그게 이제 관건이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그 휴마시스 같은 경우 오늘 그렇게 좋지 못한 모습 보였거든요. 어, 시 장중에 많이 눌리면서 상한가를 못 치고 끝났습니다. 이게 어, 끝날 건지 아니면 좀 오래 갈 건지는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되지만, 어찌됐든 진단키트 시장이라는 곳에 파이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씨젠보다 좋은 제품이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씨젠이 아마 좋은 제품일 것으로 어, 판단이 되지만, 만약에 그게 아니라 한다면 사실 파이가 좀 뺏기는 부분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부분, 이런 부분이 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어, 여러분 씨젠 저 또한 어, 좀 상승하기를 바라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여기 비중이 거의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끝까지 한번 지켜보고요. 저는 이 영상을 찍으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죠. 일 년 지켜볼 거다. 일 년 지켜볼 거기 때문에 함께 가실 분들은 끝까지 어, 구독 좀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 날은 어, 좋은 모습 있기를 기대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